얘들아, 안녕? 내가 이번에 너희들과 같이 읽고 싶어서 가지고 온 책은 공부가 되는 저절로 고사성어라는 책이야. 음, 갑자기 웬 고사성어 책을 갖고 왔지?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나도 어렸을 땐 되게 한자도 싫어하고 고사성어도 싫어했던 것 같아. 근데 음, 조금씩 하나 두 개를 알게 되면서 되게 재미있다고 느껴서 어, 같이 고사성어를 알아봤으면 좋겠어서 이 책을 갖고 왔어. 여기 보면 되게 하나당 많이 없거든? 그러니까 한 고사성어당 두 장 정도의 얘기가 써 있는데, 음, 오히려 그래서 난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아무데나 펼쳐서 한번 읽어보고, 뭐 한두 개 정도 읽은 다음에 또 덮고, 나중에 또 막 화장실 갈 때 아니면 자기 전에 잠깐 잠깐 시간이 나면 그럴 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되게 좋은 것 같았어, 이 책이. 다 읽을 필요도 없고 그냥 네가 약간 관심이 생긴 고사성어나 이런 걸 읽으면 될 것 같았어. 어, 이게 고사성어가 한자가, 한자의 뜻을 사용하는 것 보다 보니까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, 이게 그 각각의 단어, 그 뭐지? 각각의 글자에 있는 뜻을 알아보는 것도 재밌고, 하나당 한 네 글자밖에 없잖아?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. 그래서 여기 되게 많은 고사성어가 있는데, 되게 처음 들어보는 말도 많고, 그리고 근데 많이 막 쓰였는데, 아, 이것도 고사성어였구나 하는 것도 많아서, 음, 몇 개만 소개해줄까? 그래서 어, 너희들이 많이 들어봤을 말이 있어. 나도 항상 무슨 일을 하거나 무슨 말을 할 때 이런 말 되게 많이 듣거든. 아, 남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해봐. 그러니까 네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네가 그걸 했을 때 남이 어떻게 생각할지 한번 생각해봐. 라는 말을 우리 다 많이 듣잖아. 선생님이든 부모님이든. 근데 그럴 때 많이 사용하는 고사성어를 혹시 알고 있어? 네 글자짜리. 역지사지라는 고사성어인데 이 책에도 역지사지라는 말이 나와. 어, 그래서 나는 그런 거 보면서 그 뭐지? 우리가 막 익숙, 익숙하잖아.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아, 이런 게 이럴 때 쓰이는 단어였구나 하면서 되게 재밌게 읽어볼 수 있는 것 같아. 어, 그래서 이게 난 처음에 고사성어를 알면 어, 이게 뭐가 좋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. 아니, 우리나라, 우리 막, 우리 순우리말도 있고, 그냥 역지사지도 그냥 남의 입장에서 생각해봐 라고 좋게 풀이, 풀이해서 쓸 수도 있는데, 왜 굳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고사성어를 배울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, 생각보다 막 책을 읽을 때나 쓰일 때가 많더라고. 그리고 풀어 쓰는 거랑 좀 느낌이 달라서 짧게 이렇게 압축해서 쓰는 그, 뭐지, 말의 느낌이 좀 다르더라. 그래서 배워두면 좀 좋을 것 같아. 사실 내가 나도 여기 있는 고사성어 마- 모르는 것도 꽤 있고 다 들어보진 않았지만 음, 이거 한 번씩 읽으면서 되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느꼈으면 좋겠어.
어, 이걸 꼭 다 외운다라는 생각보단 다음에 읽을 때 뭔가 익숙하다는 느낌이 들면 괜찮을 것 같아. 그래서 이걸 다 읽을 필요 없이 그냥 너가 관심이 생긴 거 몇 개만 한번 읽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말 하나만 하자면, 여기 자 좋아하는 고사성어 하나만 얘기해주자면 모순이라는 거거든. 음, 모순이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는 뜻이야. 이게 모랑 순이 칼과 방패를 말하는데 이게 뭐냐면 한 사람이 칼을 판 사람 오늘 칼을 팔을 나왔어. 그래서 이 칼로는 뚫지 못하는 방패가 없어요. 이 칼은 모든 방패를 뚫을 수 있습니다. 라고 말을 했고 그 다음 날은 방패를 갖고 왔어. 방패를 팔면서 이 방패는 모든 칼을 막을 수 있어요. 이 방패는 절대 뚫리지 않아요. 라고 말을 한 거야. 그리고 그걸 본 사람이 물어본 거야. 그러면 그 칼과 그 방패가, 그러니까 여기선 칼이 아니라 원래 창을 얘기했었는데 어쨌든 그 창, 그, 그 방패를 같이 쓰면 어떻게 되나요? 안 맞잖아. 얘는 이 창은 이 방패를 뚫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방패는 이 창을 막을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그런 것처럼 앞뒤가 안 맞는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 말도 되게 재밌는 일화가 숨겨져 있어서 어렵지 않게 잘 읽을 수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시간이 되면 그냥 한두 장 정도 조금씩 읽어보면서 한번 이 책을 다 읽어봤으면 좋겠어.